제 독서 모임 발제문 두 번째 시리즈 책 꿈찾기 독서모임발제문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크 기법을 활용한 독서, 독서 모임으로 찾는 나의 꿈, 독서 모임 운영 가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제 소개가 나와 있고요. 음, 책과 강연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교보문고 퍼플 플랫폼에서 출간이 되었습니다. 독서 모임 운영 방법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첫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꿈찾기, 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김경일 교수님의 마음의지혜, 이 책에 대한 독서 모임 발제문입니다. 아이스 브레이크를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의지혜, 마음의지혜 책의 삼십구 페이지를 보면 가스라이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구나 무의식적으로 가스라이팅의 가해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스라이팅은 범죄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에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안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보신 적이 있나요? 너 주제에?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나요? 누군가가 그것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알아보지도 못하게 만류하고 안 될 거라고 단정 지은 적은 없으신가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말에 의해 의지를 잘 꺾습니다. 누군가의 부정적인 말을 듣고 접어버린 도전에 대해서 본인은 평생 기억을 할 것이고 쉽게 툭 던진 도전을 막는 말을 한 사람은 금방 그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발제문입니다. 어, 위 아이스 브레이크 글을 읽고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말로 다른 사람을 가스라이팅 해본 적이 있었는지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혹시 너무 쉽게 뱉은 말이라서 기억이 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곰곰이 기억을 더듬어 봅시다. 두 번째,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어, 자유롭게 토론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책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책의 이 장 중에 인간은 살기 위해 행복해야 합니다 라는 작가의 말씀을 듣고 나서 혹시 지금까지의 행복의 개념이 달라진 분이 있으시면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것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요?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성공이란 무엇일까요? 본인이 생각하는 성공의 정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책의 오 장을 읽어보면 위시리스트를 촘촘하게 쪼개면 행복의 빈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맛집이나 경치 좋은 카페를 좋은 친구들과 가는 것도 행복의 빈도를 높일 수 있는 것이겠지요. 맛나고 가성비 좋은 맛집이나 경치가 정말 좋은 장소를 알고 있다면 함께 공유하고 그곳에 대하여 음식의 맛이나 멋진 경치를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때의 행복을 추억하면서요. 미래의 나에게 멋진 삶을 축하하며 어떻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가요? 아래 문장을 활용해 봅시다. 너는 정말 정말 어땠구나. 멋진 삶을 살았구나. 누구누구야.